자, 그 컴퓨터응용밀링기능사 V-CNC 요거 한번 그 마지막 테스트죠. 그 CAM에서 한 거 이렇게 테스트 한번 돌려보거든. 요거 한번 진행해 볼게요. 우선 파일 여기 가셔가지고 첫 번째 요 파일 여기 있죠. 그 아이콘 세 번째 거 눌러가지고 엔씨센터 불러오고, 그 다음에 공구번호 잘 맞춰줘야 돼. 공구번호가 왜 이게 칠 번이 되지? Face cut가 칠 번으로 했어? 응?
예, 거기에 그게 그다음에 예, 순서대로만.
칠 번? 이게 도면대로 나와 있다고. 근데 그 번호가 칠 번은 아니라고.
예.
어, 도면 잘 보고 하고. 자, 다 됐으면은 이거 맞춰줘야 되고 번호를. 그럼 잠깐 번호가 내가 예상했던 번호가 아니네. 자, 그러면 그거 적어놔요. Face cut 칠 번. 그 다음에 센터 드릴 찾아야 돼. 센터 드릴 몇 번인지 확인해야 되고, 일 번이네. 그 다음에 어, 티 쓰리? 티 쓰리이
삼이 end mill이에요.
End mill, 티 이가 그러면 드릴? 어, 다 됐네. 오케이. 공작물 설정 가셔가지고 이거 가로 세로 사이즈가 어떻게 돼요? 칠십에 칠십에 팔십에 팔십이야.
칠십.
칠십에 칠십에 높이는?
높이는 이십오에다가 그 X축을
그 전체 완성된 높이가 이십오야 아니면 이십육이야? 전
재료 사이즈가 이십.
제로 사이즈예요.
재료 사이즈가 이십이에요?
이십오요.
이십오?
그 다음에 X는 이십구예요.
그러면 이십이에서 이십삼 정도 나온다는 거네? 그러면 이걸 이십으로 하고, 실제로 이십삼 정도는 나와야 될 것 같아. 보니까 이게 다 육면체 가공해서 들어오니까. 뭐 그건 뭐 중요하지 않고, 적용 버튼 눌러요. 적용 눌러가지고 소재 바꿔주고, 그 다음 공구 설정 가셔가지고, 자, 우선 일 번, 일 번 센터 드릴이잖아요. 그죠? 자, 센터 드릴은 여기 하단에 보면은 여기 씨디알, 씨디알이라고 있어요. 이거. 어, 세 번째 줄에 있는 씨디알, 얘를 잡아 꺼서 집어넣어요. 일 번 센터 드릴 된 거고, 그 다음 드릴, 디알은 왼쪽 거, 그 다음에 드릴 몇 파이야? 팔 파이야? 드릴?
예.
음, 팔로 집어넣고 수정 눌러줘요. 팔 수정. 그 다음에 또 이 번에 꽂아주시고, 그러면 리스트에 보시게 되면 씨디알 삼, 디알 팔 잡혀 있을 거예요. 이렇게.
선생님, 처음에 이미 껴져 있는 공구.
End mill은 요거, 어, 에프이엠 세 번째 거 십으로 잡아주고 수정 눌러주고 꽂아주시면 되겠고, 삼 번에다가 일, 이, 삼 번. 그 다음 칠 번에다 꽂아야겠. 칠 번은 여기 방향키 누르면 밑에 방향키 있잖아요. 눌러가 칠 번까지 가요. 칠 번까지 가서 여기다가 face cutter 꽂으시면 되는데, face cutter는 어딨냐? 여기 에프엠 맨 하단 맨 아랫줄에 에프엠이라고 있어요. 거기다 사십 집어넣고 수정 꽂아주시면 돼. 칠 번에다가. 그러면 일, 이, 삼, 칠 총 네 개 공구 꽂은 거예요.
됐죠?
네.
음. 그 다음 원점 설정 가가지고, 어차피 여기다 원점 잡았을 거네, 지금. 현재 요 위치에다가. 여기. 그죠? 그 다음 가공 원점 아래내기 눌러주고,
Z축이 아래에 있어.
응?
원점이 너무.
설계자의 그 내용에 맞춰서 가야 되니까. 자, 여기 체크해주고, 가공 원점 아래내기 눌러주고, 여기 마이너스 삼백사십오라고 써있는 거 있죠? 거기 가가지고 마이너스 삼백사십팔로 바꿔주시면 돼.
근데 공, 공구가 없다고.
자, 다 됐으면 이제 원점 설정 가가지고 요거 다시 해봐요. 요거 체크해주고, 그 다음 가공 원점 아래내기 눌러주고, 그 다음 여기다가 마이너스 삼백사십팔 바꿔주고 삼 밀리미터 다운시켜서, 그 다음에 가공 원점 입력하기 눌러줘요. 그러면 이제 입력된 거야. 끝난 거예요. 그 다음 확인 눌러주고, 그 다음에 여기, 여기 봐봐, 요거. 얘는 요 화면 그 회전은 마우스 휠 버튼 누르면 화면 회전이 되거든. 그리고 확대하면 확대 축소가 되고 휠 돌려가지고. 근데 이제 화면 이동이 안 되는데, 화면 이동은 요거 요거 눌러주면 돼. 요거 보이세요? 요거 요 버튼 눌러줘가지고 이렇게 화면 이동 시켜주시면 되고. 자, 다 됐으면은 자동 리셋, 요 리셋 버튼 눌러줘. 그 다음 속도 줄여주고 이 속도. 그 다음 다 됐으면은 사이클 스타트 눌러봐요. 그러면 가공이 진행될 거야.
이동 속도 어떻게 낮춰요?
요거 레버를 다운시켜. 너무 느리다.
레버가 안 보여요.
오십 퍼센트 정도까지 다운시켜봐. 요거, 요거 숫자를 클릭하면 돼, 숫자.
아, 예.
그러면은 이거 일 밀리미터씩 간 거야?
예.
일 밀리미터 총 세 번? 아니면 두 번?
두 번 일 점 오십 값 드릴, 드릴이 이상한.
그럼 일 점 오씩 간 거네? 벌써부터 불량 났어?
아니, 드릴이 너무 그 너무 너무 알점 너무.
아, 그럼 어쩔 수 없어. 너무 얄쌍하게 만들어줘서 그래.
근데 자동 개시가.
여기, 여기, 여기. 야, 이 한글 써있잖아, 여기. 이씨. 여기 있잖아, 자동개시 여기. 구멍이 하나 뚫리나?
예, 하나밖에 없어.
야, 드릴 왜 이러니? 야, 알, 알값이 오십이나 잡혀있어, 왜? 수정해. 알 오십이 뭐니, 저거. 저 창피하다, 야. 캠은 잘 짠 것 같은데?
그냥 그 상태로.
여기 모서리 찌꺼기 남네?
그게 공작물이 지금 칠십으로 하셨잖아요.
음.
X가 아마 육십구예요.
그러면 우리가 X 육십구로 해야 된다는 거네?
예. 칠십에 육십.
X가 육십구라는 거지?
예, 가로 곱하기.
어, 오케이. 그럼 수정할게요. 어차피 분량 났으니까 원래 끝내고. 어, 캠을 잘 짰고, 그 다음에 검증 가가지고 도면 작성 또는 공작물 검사하시면 돼. 검증에. 이렇게 이제 깎이기 나오는 거고, 그 다음에 치수 검사 같은 것도 할 수 있고. 아, 근데 좀 이게 애매하다, 여기서 검사하기. 음, 여기에서 대략 이제 확인이 가능해요. 이렇게 확인하시면 되겠고. 자, 다시 한번 수정할게요, 그럼. 자, 수정할 게 좀 많아. 뭘 수정해야 되냐면, 우선, 저기 센터들 드릴 좀 가가지고 R값 좀 수정해. 야, 창피하다. 알 오십은 이거 아니야. 알 오 점으로 수정해주고. 편집 모드 가시면 돼. 편집 모드 가셔서 지 팔십일에 알 오십을 오 점으로 수정해주고, 그 다음 지 팔십삼도 마찬가지로 알 오십을 오 점으로 수정해주고. 그리고 요거 알고 있어야 돼. 뭘 알고 있어야 되냐면 Q값이 삼 점이 먹을 수도 있고, 삼, Q 삼천이 먹을 수도 있어. 어? Q값이 삼 점이 될 수도 있고 삼천이 될 수도 있어. 점 안 찍고. 그거는 한번 또 확인해야 되고. 그 다음에 소재 가가지고 소재 X값을 육십구로 해야 된다고? 육십구 적용. 그 다음에 원점 다시 잡아주고 마이너스 삼백사십팔 점 가공원점, 가공원점 입력하기 눌러주고 확인. 다시 한번 깎아볼게요, 이제. 음, 됐네, 이제.
응? 그래도 남는데? 제가 잘못한 얘기죠? 어, 여기가, 여기가 육십구가 아니고 여기가 칠십이고 저쪽 육십구.
예.
어, 오케이. 다시 원점. 오케이. 다시 한번 깎아볼게요. 잘 되겠네, 그럼.
막 가지나무 가지나무 slanting만 있으면 뭐 그냥.
음. 잘했네. 다 끝났으면은 검증에 요거 도면 작성 가셔가지고 확인 누른 다음에 점, 여기 보면 치수 기입하는 거 있거든요. 치수를 뽑아보면 여기서부터의 거리값을 다 뽑을 수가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육십이 나오는지 보고, 얘도 마찬가지 전체 거리값이 얼마 나오는지 보고, 육십이, 육십삼 나오면 되나? 여기 사이 거리가? 도면에 한번 비교해 보시고, 어, 이렇게 해서 마무리 치면 되겠어요.
선생님.